오늘 또 복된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. 아, Just do it. 아, 이 말은 아, 세계적인 스포츠 회사인 나이키가 만든 아, 선, 선전 문구이죠. 아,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이 말이 처음 나왔을 때 사람들은 이 말이 뭘 의미하는지 되게 의아해 했습니다. 일단 한번 해봐. 괜찮아. 실패해도 괜찮아. 일단 한번 시도해보고 노력해보고 행동해봐 라고 하는 이 말이 당시 많은 젊은이들의 심장을 떨리게 만들었습니다. 아, 그렇습니다. 우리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고 또 시도해보는 것은 굉장히 가치 있는 일입니다. 그런데 시간이 점점 흘러가면서 사람들은 이 말을 어떻게 이해하기 시작했냐면 나 자신을 위해서 모든 삶을 살아가는 것으로 이해하기 시작했죠. 그래서 내 자신과 내 가정과 내 커리어와 또 내 재산과, 그러다 보니까 나를 있게 한 우리의 사회와 공동체와 이웃에 대해서 무관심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대한 원리를 가르쳐 주시면서 주님은 우리에게 정반대의 삶의 방식을 가르쳐 주셨습니다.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고 말씀하셨는데요. 예수님은 그 첫 번째 원리가 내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. 하나님의 나라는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정반대의 원리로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. 하나님 나라의 경제 원리도 그렇습니다. 가장 작은 자가 가장 큰 자가 되고 또 꼴찌가 일 등이 되고 상석에 앉은 자가 말석에 앉게 되는 이러한 이야기를 주님은 하시고요. 또 내가 정말 존귀하게 되기를 원한다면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높이 여기고 그를 더 낮게 여기라고 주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그러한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일상의 삶에, 삶에서 정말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어떨까요? 세상의 인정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인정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내 자신을 오늘도 부인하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과 세상을 섬기고 또 그것을 위해서 헌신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